안녕하세요. 미팩티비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음, 갈색 반점, 기미 주근깨 잡티, 우리 인생의 숙제죠. 갈색 반점을 없애줄 수 있는 팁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에 식초가 보이죠? 오늘 준비물은 양파, 그 다음에 사과 식초가 필요합니다. 사과 식초와 양파가 어우러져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음, 예전에 레몬으로 레몬즙을 짜서 면봉으로 얼굴에 콕콕 찍어서 갈색 반점을 없애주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는데, 레몬이 산이 강해서 사용을 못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양파나 식초도 강해요. 그렇지만 얘 두 개가 같이 합쳐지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되어서 음, 레몬만큼 강하지는 않으니까 한번 이용을 해보십시오. 사과 식초 같은 경우에는 식초에 들어있는 산이 각질을 제거해서 나중에는 그 각질이 다 떨어져 나가고 새살이, 새 세포가 형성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성분이 있습니다. 양파 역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새로운 피부를 재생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항산화 성분을 노화 현상을 막아줍니다. 피부를 다시 젊고 탱탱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하이드록시산이 들어가 있어서 각질이 떨어져 나가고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해주거든요. 오늘 준비물은 저는 오늘 지금 가지고 있는 양파가 좀 커요. 이렇게 큰 양파는 사분의 일 개만 이용을 하시고, 양파가 보통 알 작은 알을 갖고 계시면 반 개가 필요합니다. 양파 반 개, 그 다음에 사과식초 티스푼으로 한 스푼, 그 다음에 로즈워터 티스푼으로 한 스푼이 필요합니다. 로즈워터가 없으면 저는 오늘 정제수를 이용할 거고요. 로즈워터도 정제수도 없다. 집에 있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스킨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양파 반 개를 믹서기에 갈아 줄 거예요. 저는 양파 반 개를 이렇게 커서 사분의 일 개를 잘라서 여기다 담았습니다. 그럼 갈아 볼게요. 양파를 잘게 썰어 갖고 넣어 갖고 갈면 양파가 거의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게 물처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양파에다가 식초, 식초 가득한 일 티스푼이 아니라 잘란 일 티스푼, 일 티스푼을 넣어주고요. 정제수, 정제수도 한 티스푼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서 얘를 섞어줍니다. 양파를 사용하기 전에 양파에 매운 성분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 전에 찬물에다가 조금 담가 놨다가 사용을 해주시면, 아니면 그냥 이거 이대로 얼굴에 가면은 눈 매워서 이십 분 동안 발라 있어야 되는데 못 발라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매운 양파 같으면 식초, 식초 두 스푼에다가 설탕 한 스푼을 넣어갖고 거물에다가 희석해서 담가 놓으면 양파의 매운 성분이 다 날아갑니다. 사과 식초, 식초에 들어있는 영양분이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면서 젊어 보이게 젊게 해줍니다. 알칼리로 피에이치를 조절하고 여드름 및 가려움증에도 굉장히 좋고요. 사과 식초는 갈색 반점을 옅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양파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의 노화를 예방해주고 양파에 유황이 많이 함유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색소 침착을 줄여줍니다. 이 두 개, 양파와 식초가 만나면 우리 얼굴에 있는, 우리 손등에 있는 갈색 반점이나 기미 주근깨 잡티를 없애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음, 아까 저는 정제수를 이용했는데 정제수는 이 두 개가 갖고 있는 강한 부분들을 조금은 희석해서 얼굴에 발랐을 때 별 탈이 없어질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물론 뭐 기미든 주근깨든 검은 반점이든 병원에 가서 레이저나 박피를 하면 제일 빠르겠죠. 근데 그 많은 돈을 주고 그렇게 했을 때 한 번만에 그게 이루어지나? 그게 아니니까 문제이겠죠. 설령 그렇게 된다 해도 그게 한 번으로 되는 게 아니라 돈도 작은 돈이 아니라 큰 돈을 줘야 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천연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지금 계속해서 찾아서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레몬을 이용한 것도 괜찮고요. 레몬이 잘 듣는 사람들은 레몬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레몬이 나는 좀 강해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양파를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갈아놓고 이걸 한꺼번에 다 쓸 수 없잖아요. 얘를 사용하는 방법은 조금씩 덜어서 접시나 어디다가 덜어서, 저는 여기다가 조금 덜어서 사용을 할게요. 이렇게 덜어서 내 얼굴에 기미 주근깨 각질이 있는 잡티가 있는 부분을 이렇게 콕콕콕 찍어서 이렇게 두고 이십 분 정도. 양파가 매워서 눈물이 날라는데 물에 안 담갔나 봅니다. 아까 앞에 제가 했던 거는 물에 담갔는데 이렇게 내가 없애고 싶은 부위에 이렇게 찍어서 이십 분 정도 있으면은 한 한 달 보름 사십오 일 정도 되면은 이게 갈색 반점이 옅어지는 게 보여요. 근데 뭐든지 중요한 건 꾸준함이겠죠. 매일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틀에 한 번, 일주일에 네 번 정도 이용을 해주시면 얼굴에 갖고 있는 웬만한 반점들은 기미 주근깨보다는 검은 버섯이 더 먼저 없어지고요.
검은 버섯이, 검은 버섯이, 검은 버섯이 아니라 검버섯. 검버섯이 없어지기 시작하면은 기미 주근깨가 옅어지는 게 보이거든요. 물론 이게 노화 때문에 오는 것도 있지만 노화가 아니라 자외선에 노출되면 오기 때문에 우리 운전한다고 한쪽 손만 햇볕에 많이 나가갖고 있으면 손에도 생기거든요. 그 부분에도. 손 같은 경우에는 얼굴만큼 예민하지 않기 때문에 전체를 다 도포하고 손을 이렇게 발라갖고 있다가 이십 분 정도 있다가 씻어주면 손이 하얘집니다. 음, 양파가 미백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거든요. 물론 식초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식초 린서 대용으로도 많이 사용하잖아요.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해주기도 하고 얼굴에 가면은 얼굴을 하얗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굉장히 큰데 아무래도 자극적이라서 얘 하나만 단독으로 사용을 할 수 없어서 안 하는 것 뿐이고, 장시간 자외선에 노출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요즘에는 이십 대 후반부터 갈색 반점이 나타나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예방이 제일 좋겠죠. 예방하는 방법으로는 모자나 선캡이나, 아, 선캡이나 모자나, 모자나 우산, 양산을 써서 될 수 있으면 자외선을 차단해주면 제일 좋고요. 그리고 밖에 나갈 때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시고 하루에 물을 여덟 잔 이상 꾸준히 드셔주시고 식사를 제때제때 해주시고 수면을 여덟 시간 이상 충분히 자주면은 아무래도 노화가 더디게 오겠죠. 이론상으로는 다 알고 있는데 쉽지 않으니까 이미 올라온 것 같으면 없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고 올라오기 전이라면 예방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가지고 나왔으니까 양파와 식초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얼굴에 있는 기미 주근깨 잡티, 검버섯까지 없어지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이것들을 다 합쳐서 얼굴 전체에 마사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해서 가지고 나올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나 이거 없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갈색 반점, 면봉으로 콕콕 찍어서 저녁마다 매일은 하시지 말고 이틀에 한 번 정도씩만 해주면 없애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음, 잠깐 식초가 가져다주는 효과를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음, 피부에 노폐물을 잘 씻어주고 노폐물이 모공을 막아서 피부의 신진대사를 떨어뜨려 기미와 검버섯이 발생하기 쉬운 조건이 된다고 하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꼼꼼하게 세수해주고 자외선 차단제 꼭 발라주시고요. 양파를, 양파로 검버섯을 없애기 위해서는 사과식초와 섞으면 피부톤을 환하게 밝혀주는 천연 미백 재료가 완성됩니다. 그래서 이 식초, 꼭 사과식초를 이용하시고요. 두 배 식초 말고 일반 사과식초를 이용하세요. 두 배 식초를 이용하면은 피부에 자극이 있어서 피부가 불긋불긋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내 우리 집에 가지고 있는 식초가 두 배 식초밖에 없으면 거기다가 정제수를 조금 더 섞어 갖고 사용을 해주세요. 식초 이 분, 어, 식초 한 스푼, 일 티스푼, 양파 반 개, 로즈워터 일 티스푼을 이용했습니다. 로즈워터가 없으면 스킨이나 정제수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제일 좋은 거는 규칙적인 식사, 충분한 수면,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면은 피부가 늙지 않고 건강하고 튼튼하게 피부 장벽이 튼튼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